아, 정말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 이제 단체 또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새 뭐 정신도 너무 없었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더 완벽하고 멋있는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살짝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제 단체로 더 멋있는 거 저희 간접적으로 짧게나마 저희 멤버 세 명이서 함께하는 거 보셨잖아요. 진짜 셋이서 합을 방금 처음 맞춰봤어요. 근데도 너무 저희 자연스럽게 이렇게 십 몇 년 됐냐, 뭐 대충 십몇 년 됐어요. 예, 십몇 년 된 이 단합으로 더욱 멋있는 공연으로 이렇게 단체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멤버도 멤버지만 어쨌든 이 무대를 완성한 건 결국 우리 아미 여러분들의 목소리거든요. 여기 있는 우리 아미들 그리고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보고 있는 아미들까지 함께 불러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자꾸 마이크에서 물 나와요. 인이어에서도 자꾸 물 나오고. 어, 앵콜 공연을 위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새로운 무대들도 이것저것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을 부를 차례예요. 좀 유야무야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네, 마지막까지 도전에 성공하려면 지금처럼 끝까지 함께 불러주셔야 되는데 여러분 할 수 있죠? 저는 정말 여러분들만 믿고 갑니다. 네, 저도 아미들 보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다음 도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 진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도전!